안녕하세요. 잠실제일 가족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예언서 통독 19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읽을 말씀은 에스겔 14장에서 18장까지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꼭 읽으시기 바라겠고요. 지금 이 시간에는 말씀을 옆에 펴놓고 저와 함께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에스겔 14장은 이스라엘 장로들조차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을 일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본문을 한번 찾아 읽어볼까요? 에스겔 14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이스라엘 장로 두어 사람이 나와 내 앞에 앉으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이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었으니 그들이 내게 묻기를 내가 조금인들 용납하랴. 아멘. 이스라엘 장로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대신 우상을 마음에 들이면 결코 용납하시지 않겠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자, 에스겔 15장에서 17장은 하나님을 등진 예루살렘이 왜 심판을 받는지에 대한 비유를 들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15장에서는요, 쓸모없는 포도나무로 율례와 법도에서 떠나 악한 행실을 일삼는 열매 없는 이스라엘을 말씀하고 있으며, 16장에서는 배신한 여인에 빗대어 우상숭배에 대한 심판을, 그리고 17장에서는 유다 임금 여호야김과 시드기야를 각각 백향 높은 가지와 포도나무에 견주어 보여주고 있으며, 바벨론으로 끌려간 자들이 능히 설 것과 또 바벨론을 배반하여 애굽과 화친한 자는 형통하지 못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17장 11절에서 16절을 또 한번 같이 찾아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반역하는 족속에게 묻기를 너희가 이 비유를 깨닫지 못하겠느냐 하고 그들에게 말하기를 바벨론 왕이 예루살렘에서 이르러 왕과 고관을 사로잡아 바벨론 자기에게로 끌어가고 그 왕족 중에 하나를 택하여 언약을 세우고 그에게 맹세하게 하고 또 그 땅에 능한 자들을 옮겨갔나니 이는 나라를 낮추어 스스로 서지 못하고 그 언약을 지켜야 능히 서게 하려 하였음이오늘 그가 사자를 애굽에 보내 말과 군대를 구함으로 바벨론 왕을 배반하였으니 형통하겠느냐? 이런 일을 행한 자가 피하겠느냐? 언약을 배반하고야 피하겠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바벨론이 왕이 그를 왕으로 세웠거늘 그가 맹세를 저버리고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그 왕이 거주하는 곳 바벨론에서 왕과 함께 있다가 죽을 것이라. 아멘. 결국 하나님을 배반한 사람은 어디에 있든지 죽임을 당할 거라는 심판의 말씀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18장은 하나님의 심판이 부당하다고 불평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벌을 받는 것과 조상들이 아닌 각 사람이 범한 죄악 때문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시며 모든 죄에서 떠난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기로 결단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18장 19절에서 22절입니다. 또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자, 그런데 너희는 이르기를 아들이 어찌 아버지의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는도다. 아들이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내 모든 율례를 지켜 행하였으면 그는 반드시 살려니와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을지라. 아들은 아버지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요 아버지는 아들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하리니 의인의 공의도 자기에게로 돌아가고 악인의 악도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악인이 만일 그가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라. 그 범죄한 것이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행한 공의로 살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은요, 평안이지 재앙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언제든지 악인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어떤 무시무시한 악인이라 할지라도 모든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지키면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고 살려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대적하겠다고 말씀을 하시죠. 자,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이유를 하나님만이 그들의 주인이심을 알리기 위함이라고 밝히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대적하시는 것 같지만 그분의 마음 중심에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속한 백성이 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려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지금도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이를 위해 때로는 경고도 하시고요, 때로는 매를 들기도 하시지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깊은 마음만은 늘 변함없이 신실하시고 인자하신 분이심을 여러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내 생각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이 옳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나의 생각과 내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리할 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잠실제일 가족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만을 섬기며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모든 말과 행동에 책임 있는 삶을 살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마음 깊이 새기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사랑이 어찌 그리 큰지요. 오늘 우리가 우리의 입술로 주를 노래하며 주님을 찬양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찬양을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부어주실 기적과 은혜를 기대합니다. 지나간 날들도 그저 일상이 아니라 은혜와 기적이요 하나님의 선물이었기에 오늘도 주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기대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로 재어 주신 우리가 밟는 땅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오순도순 함께 살아가는 땅이 있고 날마다 나가 일하는 땅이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거하며 살아가는 땅을 축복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밤과 아침을 함께 맞이하는 사랑하는 가족들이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배려하는 아름다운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일터에서 함께 일하는 동료들이 있습니다. 직분의 고하를 막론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고귀한 생명으로 서로를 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를 도우며 열매들을 공평하게 나누고 윗사람들을 공경하고 아랫사람을 사랑으로 배려할 줄 아는 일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 말씀의 꼴을 허락하시어 은혜로운 말씀 되게 하시고 능력의 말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